우리 예수님 고난주간 제사 일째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지도자들과 변론을 하시고 또 특별히 이 넷째 날 수요일에는 마음이 많이 이렇게 상처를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때 이제 본격적으로 제사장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한 거예요. 그리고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버린 날이 이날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 어, 문둥병에서 고침을 받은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는데 한 여인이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아주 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부어드리는 거예요. 그러자 또 그거 가지고 가룟 유다를 중심으로 한 제자들과 주변의 사람들이 비판을 하는 거예요. 왜 그걸 낭비하느냐고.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지. 왜 허비하느냐고. 그러자 예수님 드디어 맞서서 한마디 하셨죠. 너희가 왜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녀를 괴롭히지 마라. 그녀는 내게 좋은 일을 하였도다. 내 장례를 준비하였도다. 근데 참 이 여인의 그 헌신이 너무나 큰 헌신입니다. 여러분, 다른 성경에 보니까 삼백 데나리온 되는 값비싼 향유였잖아요. 당시 노동자의 하루 일당이 일 데나리온이었는데 이 삼백 데나리온, 뭐 우리식으로 계산해 보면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 되겠지만 당시 가난한 시대 때 일거리도 제대로 없는데 엄청난 헌신이잖아요.
은혜를, 주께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아는 여인이었기에, 와, 그것으로 은혜를 다 보답할 수는 없지만 표현하네요. 은혜를 표현하잖아요. 최상의 것으로. 근데 이제 이 본문에서 이 가만 봐보면 그녀가 예수님께 최상의 것으로 이렇게 헌신을 하게 되고, 여기에 대해 가룟 유다를 중심으로 한 제자들이 비판하게 되고, 그걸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지 왜 허비하느냐고. 우리 예수님, 그녀를 괴롭게 말라. 그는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여러분, 여기서 좋은 일을 하였다는 이 원뜻은요, 꼭 내게 필요한 일을 하였다는 겁니다. 필요한 일을 하였다. 그것은 나의 장래를 위한 준비였다. 와, 그러니까 그녀의 헌신은 꼭 예수님께 필요한 헌신이었다는 거죠. 이거 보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선순위가 중요하지만 사역에도 헌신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굉장히 낙심한 상황입니다. 아니, 자기 백성 구원하러 왔더니 지도자라 하는 자들이, 아니 특히나 제사장들이라 하는 자들이 어떻게 저자를 죽이지? 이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짓밟힘을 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더구나 제자 중 하나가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충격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등에다 칼을 이렇게 내리꽂고 매우 씁쓸하고, 지금 예수님의 권위가 땅바닥에 완전히 떨어진 그 상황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에는 관심도 없어요. 항상 그들은 어떻게 하면 내가 한 자리에 오르지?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의 우편에 서지? 좌편에 서지? 자리만 지금 노리고 있는 그 상황에서 슬픈 예수님의 마음을 뭐 이해도 못하고 관심도 없는데, 이 여자 봐보세요. 전 재산을 드리는, 드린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소중한 자신의 머리털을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이렇게, 이렇게 닦아. 여러분, 이것은요, 큰 은혜를 입은 종이 주인에게 보답하는 최상의 감사적 표현 아닙니까? 당신은 나의 영원한 주인이라는 거예요. 왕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당신에게 영원히 복종하고 따르겠다는 의미예요, 이게. 그러니까 삼백 데나리온 되는 향유를 바친 것보다 더 큰 헌신이 바로 이 헌신 아닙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이 주님을 버려도 나는 주님을 영원히 따르는 종으로 살겠다는 고백 아닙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씁쓸하신 예수님이 얼마나 감동을 받으셨겠습니까? 그는 내게 꼭 필요한 일을 하였도다. 이는 나의 장례를 준비함이니라 하시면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어디든지 이 여자의 한 일도 내가 기억하겠다. 그러니까 성경에 그녀를 올리겠다. 와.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기억 속에 영원히 남는 헌신이었다는 거예요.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핵심 메시지가 뭔가? 진짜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예수님에게 꼭 필요한, 꼭 필요한 헌신으로 선물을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 보답한다며 이 여인이 우리 예수님 얼마나 출출하세요. 삼겹살을 구워가지고 이렇게 갖다 칩시다. 삼겹살. 우리 예수님 떡 좋아하신다며 떡을 해가지고 갖다가 칩시다. 지금 그 자리는 예수님이 식사하시는 자리예요. 시몬은 나름 좀 산다고 좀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삼겹살이나 떡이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선물은 아니잖아요. 톳나물이, 어? 맛있는 톳나물이 예수님을 꼭 필요한 선물은 아니잖아요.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지고 모두가 비웃고 예수님을 짓밟을 때 그 예수님께 꼭 필요한 헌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선순위가 필요하지만 우리의 헌신에도요, 우선순위가 필요해요. 우리의 헌신에도. 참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주님을 섬겨야 하죠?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뭐죠? 다윗처럼 내가 무엇으로 그 큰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죠? 헌신할 때도 주님께 여쭤보는 거예요. 이 헌신의 자세. 여러분, 선물이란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에 주는 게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걸 주는 거잖아요. 아니, 상대가 떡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떡을 실떡, 찰떡, 콩떡, 꿀떡, 쭉 빼는 거 뭔 떡이죠? 응? 갈떡 막 잡수세요. 이건 아니잖아요. 영원히 주님이 기억하실 만한 선물.
영원히 주님이 기억하실 만한 헌신. 제가 부산에서 신앙생활 할 때 교회가 많이 어려웠어요. 이렇게 쿠데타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교인들 반이 이게 나가고 막 이렇게. 그래서 그 작은 리어카에 이렇게 리어카 리어카에 이렇게 선술에 이렇게 싣고 가, 가는 이렇게 사과 장사, 이렇게 예쁜 사과 하나 사가지고 딱 여기 올린 거. 하나님이 잡수시겠지만 하나님이 그렇다고 직접 이를 가지고 씹어먹지는 않잖아요. 그 다음을 딱 새벽에 보니까 이게 사라졌어요. 이렇게. 아, 목사님이 잡수셨구나. 근데 그 다음에 주님의 마음, 내게 주신 마음 있잖아요. 야, 네 그 사과가 나를 대접한 거다. 그 상황에서도 응? 그를 대접한 것은 나를 대접한 거다. 왜? 사과 하나밖에 안 되는 작은 거지만 씁쓸해 있고 힘들어 있는 주의 종을 대접하는 것은 바로 나를 대접하는 거야. 이 마음이 있잖아요. 이 마음. 어떤 사람은요, 헌신 잘해요. 이거 해야 됩니다, 목사님. 빡빡 막 하도 뭐 다 잘하는데 원하는 건 절대 안 해. 아닙니다, 목사님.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지 않는데요. 그건 당신의 생각이고. 와, 여러분 여기 참 십사, 삼 절이 예수님 말씀이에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뭐하리라? 기억하리라. 기억하리라. 따라합시다. 기억하리라. 헌신을 나에게 맞추시면 안 됩니다. 누구에게 맞춰야 된다고요? 주님께. 주님께 다. 그래 항상 여쭤야 돼요. 주님, 주님 기뻐하시는 헌신이 뭡니까? 주님께 지금 필요한 게 뭐죠? 주님께 지금 필요한 게 뭐죠? 그 루마니아 감옥에서 한 선교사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주님, 헌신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감옥에 있는데 예수님이 그곳에 찾아오신 거예요. 주님, 주님께 뭔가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주님, 뭘 받으시고 싶어요? 뭘 드릴까요?
야, 다 내 건데 네가 내게 뭘 줄 수 있다고 말해. 그래도 뭔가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 그렇다면 딱 한 가지 있어. 뭔데요? 네 죄를 나에게 다오. 각 심령 심령에게 주님이 받고 싶어하는 선물이 있어요. 헌신이 있다고요. 늘 그것을 물어보면서 여러분, 영원히 주님의 기억에 남는 헌신으로 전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봐보세요. 제사장들, 여기 지도자들 성전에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나요? 막 가르치고 막 율법 집필하면서 지키라면서 목이 터지도록 막 선포하고 막 짐승 잡고 그냥. 응? 근데요, 이런 직분이 이렇게 많은 일들이 도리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언젠가 제가 젊은 날 투덜거리는데 저는 얼마나 열심히 청소하고 이러는데 누가 누구 중직자들은 하지도 않고 그래서 투덜거렸더니 마음에 주시는 마음 있잖아요. 주님의 음성이 있어요. 이렇게 아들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해라. 감사함으로. 가끔씩 제가 어떤 일들을 위임하고 싶어도요, 위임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왜? 자세가 안 됐을 때. 주님이 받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 주의 종들이 부족하고 이렇게 한 것 같지만 예리합니다. 어제 <laughs> 누군가 밥 먹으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와, 목사님 꿰뚫어 보시는군요. 어떤 목사님 꿰뚫어 보시는군요. 저뿐만이 아니에요. 담임 목사 해보시라고. 와, 사실 주님에게 꿰뚫어 보는 눈이 있으시잖아요. 이 여인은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제자들도 갖고 있지 어떤, 아니 어떤 마음이 있었으니, 아, 내가 주님께 꼭 필요한 걸 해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 주님이 그녀를 사용하셔서 깨뜨리게 하시고 머리를 풀어서 발을 씻게 하시고, 주님의 보답이 뭐죠? 영원히 기억하겠다. 아니, 주님이 영원히 기억하시는데 그녀가 구원받지 못했겠습니까? 와, 십자가를 경험한다는 건 바로 그런 은혜입니다. 주님이 사랑돼요. 그냥 주님의 마음이 알게 되고, 응? 억지로 막 순종한 게 아니라 그냥 자동적으로 말씀대로 행해져요. 말씀대로 막 행해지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은혜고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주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능력으로 나를 채워 주옵소서.